아, 본인 지역구가 지금 삼중인의 지역구고요.
음.
여친도 여기 사는데 출정식에 사람이 너무 없어서 하는지도 몰랐네요.
오.
라고. 자, 스스로 돌아가는 인간 CCTV가 되어서 일거수일투족을 제보해드립니다.
아이고야.
뭐야?
전용기 전화 왔어. <laughs> 이 새끼가 이거.
아니, 받아보세요.
여보세요? 방송 보고 있어?
그거는 저 아닌데 저는 일단 보고 있습니다.
화성시 그래서 화성정으로 옮긴 거죠?
그렇습니다. 지금 화성시 정으로 옮겨서 출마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현수막을 아직 못 옮겼구나.
아.
아, 그럼 화성시 정으로 옮겼으면 그 동네 이름을 좀 홍보하고 싶죠?
아, 그럼요. 저는 동네 이름하고
그러면은 블로그에서 홍보하세요? <laughs> 궁금하면 직접 가야지. 저희는 뭐 그런. <laughs> 다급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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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급해.
맞지 않습니다.
아니, 자, 이거는 저희 동네만
맞지 않습니다.
예, 한번 들어줘 그냥.
그러면은.
동네만.
예.
예.
지금.
아니 형님, 이왕 출연한 거 아니 그 동네 이름하고 공약은 좀 한번 얘기할 수 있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한 번만 그럼 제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동네 이름 먼저 가겠습니다. 동네 이름 먼저 하고 공약.
예, 안녕하십니까. 전용기입니다.
네.
저는 동탄 1동, 2동, 3동, 5동, 단월동이 있는 화성시 정에서 출마했습니다.
그리고 공약은?
저희 공약은
듣지 않겠습니다. <laughs> 내가 만든 공약이 아니라 네가 만든 공약.
아, 우리 거 아니에요.
네가.
우리 거 아니에요. 우리 거 아니에요.
여러분 내 돈 태우는 거 아니잖아.
동네는 얘기해줬잖아.
그래.
동네는 얘기해줬잖아요.
야, 빨리. <laughs> 야.
야, 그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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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만하라고! <laughs>
전화 그만해!
아, 근데 이거는 저희가 이제 그거를 시험해야 합니다.
네.
이거 기용전탄동이 시켜서 한 건지 진짜로 남천동을 보는지 안 보는지.
네.
이게 지금 계속 진짜 전화 오거든요.
네. 아.
진짜 제가 몇 가지 퀴즈를 내서 맞추면 제가 듣겠습니다.
네. 오케이, 오케이. 네.
여보세요?
저 한 번만 화성시
<laughs> 그럼 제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예,
진짜 남천동을 보는지 안 보는지를 확인하겠습니다.
봅니다.
저희가 평상시에 미래대통령 말고 방송 끝날 때 뭐라고 외칩니까?
대면한다.
맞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광고할 때 뭐라고 외칩니까?
광고한다.
자, 끊고 광고 하자!
아.
하자!
자, 진짜 광고하러 가겠습니다.
야, 이 새끼.
<laughs> 자, 화성정의 전용기 모릅니다.
야. 야, 화성정이 자.
광고해야 됩니다.
전용기.
자, 먼저